할렐루야, 함께 큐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승리는 이것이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큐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네, 오늘의 성경 해설입니다. 요한일서는 요한이 요한 공동체에 편지한 내용입니다. 요한 공동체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부인하는 무리와 성도들 사이에 적대감을 만드는 사람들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혼란과 미움이 있는 요한 공동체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서 서신을 작성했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을 혼란을 이기는 빛으로 또 그리고 미움을 이기는 사랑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사랑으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온전한 승리를 거둘 수 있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해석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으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 사랑을 믿는 것이니라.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읽으면 더 와닿게 됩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에서는 세상을 이기라고 우리에게 가르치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대상을 또 어떤 것으로 이겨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끔 혼란함이 찾아올 때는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미움과 증오를 사랑으로 이기라고 권면하는데요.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라는 것과 하나님은 빛이시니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빛이고 어떤 사랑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추상적일 수 있는 이 질문들을 구체적으로 이 땅에 보여주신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미움과 증오를 심어줍니다. 나에게 살아왔던 여러 가지 트라우마일 수도 있고요. 나의 여러 가지 부족한 결핍들이 나의 마음을 미움과 증오로 채워나갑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웃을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그 나의 안에 쌓여있던 감정을 풀어내는 대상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럴 때마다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승리하신 방법이 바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죽기까지 세상과 자신을 배반하는 제자들과 또 자기에게 침뱉는 모든 이들을 바라보며 용서하고 사랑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처럼 우리도 그렇게 빛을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혼란을 이기신 그 빛, 또 모든 미움을 이긴 그 사랑을 닮아서 우리가 승리를 쟁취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초원에 문의해볼 질문은요. 내 안에 미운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초원에 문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이 도착했습니다. 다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마서 7장 15절의 말씀을 추천해 줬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네, 권면의 말씀입니다. 친애하는 친구여, 어려움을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면의 갈등을 경험하고 우리 자신의 특정 측면을 다루는데 어려움을 겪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으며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을 사랑하고 돌보도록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안에 있는 불쾌한 사람의 존재를 해결하는 한 가지 방법은 자기 성찰과 이해를 통해 해결하는 것입니다. 시간을 내어 내면의 갈등의 원인을 탐구하고 기도와 명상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세요. 그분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자신과 인식된 결점과 단점 모두를 용서하도록 인도하도록 허용하세요. 또한 신뢰할 수 있는 친구, 멘토, 상담사 등 자기 발전의 여정을 안내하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여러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이며 그분은 여러분이 그분의 평화와 변화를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것처럼 여러분도 자신의 모든 면을 포용하고 사랑하려고 노력하면서 위로와 치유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방법, 또 빛을 비추는 방법에 대해서 조명해 보았는데요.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방법은 빛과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그 빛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땅의 모든 혼란에 빛을 비추셨던 것처럼, 또 이 땅의 모든 미움과 증오에 사랑을 비추셨던 것처럼 우리가 빛과 사랑으로 승리해 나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의 큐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어둠을 밝히는 빛이신 하나님, 모든 죄를 덮으시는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비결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셔서 진정한 승리를 쟁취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